안녕하세요. 바리스타 임종명입니다. 임종명 바리스타가 제안하는 아몬드 브리즈 카페 레시피 홈카페 버전 첫 번째입니다. 집에서도 쉽게 칼로리 부담이 없는 아몬드 라떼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캡슐 그리고 인스턴트 커피를 이용한 카페 라떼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폴바셋, 폴바셋 요즘 좀 캡슐로 나온 맛있는 커피가 있죠. 예, 캡슐을 커피 머신에 담고요. 두 가지 방법으로 우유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전자레인지에 아몬드 브리즈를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하나는 가정용 거품기. 요즘에는 좀 작은 제품들도 가정에서 쓰이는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추출한 커피를 우유가 따뜻하게 되는 동안 추출한 커피를 잔에 담아 주시고요. 캡슐 커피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캡슐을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블랙으로 된, 꼭 블랙으로 된 스틱 커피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지금 아몬드 브리즈를 드실 때 칼로리를 낮춰서 드시잖아요. 근데 설탕이나 프림이 들어가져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게 되면 다시 또 칼로리를 높이는 그런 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블랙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준비가 된 아몬드 브리즈를 잔에 따라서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손쉽게 캡슐 커피와 거품기를 이용해서 라떼를 만들었고요. 오늘은 집에서도 커피 캡슐이나 인스턴트 커피를 이용한 쉽게 만들 수 있는 아몬드 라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상 바리스타 임종명이었습니다.